낭만 대통령의 문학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레클레스 대표로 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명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오늘 또 나는 화려한 물음표보다 정직한 느낌표를 만드는 사람이 더 좋다 라고 하는 박덕은 저서에서 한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중요성을 제대로 파악하는 효율적인 삶을 살자. 우리 인간은 대개의 경우 자신의 중요성을 가소평가하는 것보다는 과대평가하는 편이다. 그리고 자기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일이 너무나 많다. 매우 효율적인 경영자들조차도 그래서 아직껏 불필요한 일, 비생산적인 일을 자신이 안고 있는 것이다. 드러커의 말입니다. 드러커는 경영자의 조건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세 부류로 나누어 볼 수 있다. 첫째는 자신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하는 자. 둘째는 자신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는 자. 셋째는 자신의 중요성을 제대로 평가한 자. 이 세 부류가 있다고 하는 거죠. 첫째 부류나 둘째 부류는 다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첫째 부류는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도 못하고 좌절의 삶을 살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부류는 불편한 일과 비생산적인 일을 해낼 것이기 때문이죠. 둘째 부류에 속한 대표적인 인물로는 악명 높은 독재 정치가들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셋째 부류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매우 효율적인 삶을 살아갈 테니까요. 네, 첫째 부류는 첫째 부류는 첫째 부류는 자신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하는 자. 둘째 부류는 자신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는 자. 셋째는, 셋째 부류는 자신의 중요성을 제대로 평가하는 자. 네, 우리는 자신의 중요성을 제대로 평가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입니다. 네. 자, 음, 막대, 막대, 아, 막대 휘둘리기, 막대, 에, 휘돌리기, 휘둘, 휘돌리기, 막대 휘 돌리기, 막대 휘 돌리기, 에, 막대, 막대까지, 막대까지, 에, 싸리까지, 싸리, 싸리까지, 싸리까지, 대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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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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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대 먹다, 막대 먹다, 막대 먹다, 막대 먹다, 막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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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댄 놈, 막댄 놈, 막댄 놈, 막막해지다, 막막해지다, 막말, 막말, 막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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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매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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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물, 그물감, 막매듭, 그물빵, 맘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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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먹다, 막먹다, 에, 막, 막, 막 먹다, 막 먹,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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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먹다, 막 먹다, 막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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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막, 막 먹다, 막, 막 먹다, 막, 막 먹다, 막하다, 막하다. 예. 막대 휘둘리기, 막대까지, 싸리까지, 대까지, 막도장, 막대 먹다, 막대다, 막댄 놈, 막막해지다, 막말, 막말하다, 막매듭, 그물감, 막먹다, 막하다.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그냥 살아야지. 그냥, 그냥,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생각하면, 생각하면, 생각하면 할수록, 생각하면 할수록 흔들리는, 음, 흔들, 흔들릴 뿐, 흔들릴 뿐, 흔들릴 뿐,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노래, 노래하면, 노래하면 노래할수록, 노래할수록 멀어, 멀어질 뿐, 멀어질 뿐, 그것도 그냥 살아, 어? 살아야, 살아야지, 살아야지. 사상은, 사상은 언제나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프다. 또 싸움, 또 싸움을 준비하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겨울에는, 겨울에는 눈을 맞고, 눈, 눈을 맞고, 겨울에는 눈을 맞고, 가을밤엔, 가을밤엔 달을 보고, 달을 보고, 그런대로, 그런, 그런대로, 그런대로, 그런대로 이웃들과, 이웃들과 어울리어, 어울리어, 어울려 살아왔다, 살아, 살아왔다, 살아오다, 살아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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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왔다. 그냥, 그냥 살고 말아야지. 그냥, 그냥 살고 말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살아야지. 쪼개, 쪼개보면, 쪼개보면 쪼갤수록, 쪼갤수록 사라져 버리는 것.
어, 별들이, 별들이 보석처럼, 보석처럼 보이는 이 거리, 이 거리, 이 땅에서, 이, 이 땅에서, 이 거리, 이 땅에서, 이 거리, 이 거리, 이 땅에서, 이 거리, 이 땅에서 그냥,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새것, 새것, 새것 속엔, 새것 속엔 새 것이 없다. 새 것은, 새 것은 낡은 것에 꼬리, 낡은 것에 꼬리를 물고, 물고, 낡은, 음? 낡은, 낡은 것은 또, 낡은 것은 또 새 것, 새 것의 꼬리, 새 것의 꼬리를 문다. 꼬리를 문다. 그냥, 그냥 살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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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자, 생각하면 할수록 흔들릴 뿐. 그냥 살아야지. 노래하면 노래할수록 멀어질 뿐. 그냥, 그것도 그냥 살아야지. 사상은 언제나 배고프다. 또 싸움을 준비하고 있다. 그냥 살아야지.
겨울에는 눈을 맞고 겨울밤엔 달을 보고 그런대로 이웃과 어울리어 살아왔다. 그냥 살고 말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쪼개보면 쪼갤수록 사라져 버리는 것. 별들이 보석처럼 보이는 이 거리, 이 땅에서 그냥 살아야지. 새 것 속엔 새 것이 없다. 새 것은 낡은 것에 꼬리를 물고 낡은 것은 또 새 것에 꼬리를 문다. 그냥 그냥 살아야지.
이 시에서 시조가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살아야지를 외치고 있다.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 그냥 살아야지를 외치고 있다. 그 이유를 여러 가지 늘어놓고 있다. 생각하면 할수록 흔들리니까, 노래하면 노래할수록 멀어지니까, 사상은 언제나 배고프니까, 늘 싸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사상. 사상은 늘 싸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겨울에는 눈 맞고 가을밤엔 달 보고.
겨울에는 눈 맞고 가을밤에는 달 보고 이웃들과 어울리며 살듯이 그냥 살아야지. 쪼개보면 쪼갤수록 사라져버리니까. 별들이 보석처럼 보이는 이 거리 이 땅이니까. 새 것은 낡은 것에 꼬리를 물고 낡은 것은 새 것에 꼬리를 무니까. 새 것 속엔 새 것이 없으니까 그냥 살아야지. 시의 흐름이 진행될수록 점차 설득력을 얻어가고 있다. 나중에 독자도 시적 화자 외침대로 그냥 살고 싶어진다. 도대체 인간들은 왜 그리 잘 따지고 계산하고 싸우며 살아갈까? 그냥 살면 되는 거지. 어떤 문제가 생겼다고 그렇다고 죽을 수는 없지 않은가? 없지 않은가? 그냥 살아야지. 어찌 보면 그냥 사는 게 가장 현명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무난한 삶인지 모른다. 인간들이여, 너무 잘난 체하지 말라. 그렇다고 너무 기죽어 살지 말라. 그냥 사는 거다. 그게 가장 행복한 삶이 아니겠나. 공칠일칠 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호님들 반갑습니다. 재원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호님들 반갑습니다. 프랑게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호님들 반갑습니다. 어, 교수님 공칠일칠 님 교수님 수고하셨어요. 문호님들 고운밤 되세요. 재원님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프랑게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재원님 문호님들 굿밤 되세요. 네, 여러분도 굿밤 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삼 년 내에 꼭 재산이 세 배 이상 늘어날 겨, 올해 내에 전국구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겨, 그리고 백이십칠 세까지 건강 장수할 겨. 마무리로 낭만 대통령의 작곡 한 곡 들으면서 여러분과 작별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goodbye, bye bye.